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트레장입니다. 어, 이제 저녁 시간인데요. 어, 저녁 시간 또 여러분들에게 아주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재미가 있어야 하는데 여러분들 듣기로는 고통일 수도 있겠어요. 어, 자꾸 주가가 좀 빠지고 있고 또 한번 시원하게 오르더니 어, 굉장히 또 맥없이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허탈해하는 분이 또 생기기 시작합니다. 야, 내가 그랬어요. 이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심스럽고, 응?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오르면은 계속 오르는 줄 알아. 어? 그래, 항상 우리가 오르면은 계속 오르는 줄 알고 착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르면은 또 조정 받아요. 세게 오르면 또 조정 받다가 또 빌빌거리다가 다시 또 호지 않고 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느긋하게 마음을 가지세요. 느긋한 마음을 갖고 어, 가더라도 좀 늦지 않아요, 여러분. 음, 좀 빨리 가면은 뭐 좋지, 좋기는 하겠지만은 또 빨리 가면 그만큼 빨리 또 식어요. 또 빨리 식고 빨리 또 쓰러집니다. 너무 여러분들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늘 또 좀 빠졌, 빠졌다고 해가지고 어, 마음에 그런 상처를 좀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삼성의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해야지 여러분이 또 멘탈 관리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 보니까 국내 증시의 시가총액 일 위 삼성에 대한 그 십이 개월 어, 선행 주가 수익 비율 피알이 하죠. 퍼, 이 퍼라고 하는데 이 퍼가 팔 개월 만에 어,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음, 최저치를 기록을 했고 어, 국내 증권가에서 보니까 올해 삼 분기를 기점으로 하더라고요. 삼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바닥을 찍은 그 삼성의 영업이익이 빠른 속도로 이제 반등세를 탈 거다. 빠른 속도로 반등세를 탈 거라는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들이 목표 주가로 음, 제시한 구만전자, 이 구만전자 시대가 현실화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음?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코스피 보니까 아주 흥미로워요. 보니까 전날 종가 기준 어제죠. 육 일날 삼성의 그 십이 개월 그 선행 피이알이 십칠 점 칠일 배더라고요. 퍼가 십칠 점 칠 배인데 올해 일월 구일 기록한 그 십칠 점 삼팔 배 이후로 어, 이백사십 일 만에 또 가장 낮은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어, 퍼가 낮더라고요. 상당히 퍼가 낮고, 어, 삼성의 그 선행 퍼는 지난 일월 십일 어, 이십 점 일사 배부터 이십 배 수준을 넘어선 뒤 삼월 삼십일일에는 이십오 점 육육 배로 올라, 올랐죠. 올라가지고 뭐 올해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지난달 일 일 이십 점 일일 배를 마지막으로 해서 결국은 이십 배 미만 수준으로 내려와요. 음? 이십 배 미만 수준으로 내려와서 어, 삼성의 선행 피이알은 현재 그 최저치에 이르렀다. 그렇게 보십니다. 음, 퍼가 최저치다. 음?
어, 이 선행 피이알은 그 현재 주가의 그 현재 수준의 그 주가를 향후 일 년간 그 기록할 것으로 예측되는 그 주당 순이익이 있어요. 이피에스. 이걸 예상치로 나눈 값입니다. 예상치로 나눈 값인데 이피에스로 나눈 건데, 현재 주가가 낮거나 향후 일 년간 이피에스 예상치가 커지면은 이 배수가 낮아지는 구조겠죠. 그렇죠? 주가가 낮거나 아니면은 이피에스가 높거나 하면은 피이알은 낮아진다. 그러면 선행 피이알 값이 낮아지고 있다는 건 뭐냐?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어, 기업 예상 실적에 비해서 현재 주가 수준이 낮은 상태이거나 아니면 기업의 예상 실적이 빠른 속도로 개선됨을 의미하는 겁니다. 음? 빠른 속도로 개선됨을 의미한다. 그 삼성의 그 선행 피이알, 이 피이알의 그 추이를 보니까 올해 일, 이 분기, 일, 이 분기의 바닥론, 이 바닥론이 나올 정도로 어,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든 뒤 이제 삼 분기부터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영업이익이 이제 회복세에 접어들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금투업계 삼성에 대한 분석 결과를 이제 그대로 이제 반영하고 있는 셈이다. 음? 반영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삼성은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십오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해서 육천사백이억을 기록을 합니다. 육천사백이억을 기록했고, 어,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로 약 십사 년 만에 음, 일조 원 이하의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을 해요. 영업이익을 기록했고, 이어서 올 이 분기에 영업이익 역시 전년 동기 대비 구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를 해서 육천육백팔십오억, 육천육백팔십오억 원, 억 원을 거두는데 이제 그쳤습니다. 하지만 삼 분기 이후 삼성의 그 실적 성적표에 대한 증권가의 그 예상은, 어, 지금까지와는 상반된 분위기라고 합니다. 음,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가 국내 증권사들이 제시한 그 분석치를 종합한 컨센에 따르니까 삼성의 올 삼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칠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줄어들어 가지고 이조 한 구천육백육십육억 정도로, 음, 회복세에 이제 시동을 건 뒤에, 어, 사 분기에는 전년 동기 대비 한 이 점 공구 퍼센트 정도 증가한 사조 한 삼천구백육십억 정도를 이제 기록하면서 이제 반전에 성공하지 않겠냐, 그렇게 봅니다. 반전에 성공할 것 같다. 어, 내년도로 넘어가면은 일 분기는 또 오조 구천육백이십팔억 정도 이제 확 갑자기 확 슈팅하는 거죠. 그 이 분기는 한 칠조 구천삼백십삼억, 삼 분기는 십일조 육천삼백육십억, 사 분기는 십이조 백삼십오억. 그래서 내년에는 또 미친 듯이 다시 또 튀는 거예요. 확 올라갑니다. 이제 영업이익이, 음? 매출액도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 지금부터 쌀 때 모아야 한다는 거죠. 지금부터 부지런히. 음?
하여튼 좋은 날이 옵니다, 여러분. 가팔라지게 오를 거예요, 영업이익도. 하여튼 연간 전망치로도 내년 영업이익은 올해 예상치의 한 사 점 삼 배 정도에 달하는 한 삼십육조 한 팔천백육십칠억 정도 되지 않겠냐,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음, 서로 국가가 다른 데다가 시장 상황이 상이한 만큼 직접적인 비교는 좀 힘들어요. 하지만, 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주요 반도체 또 빅테크 종목들의 선행 피이알 배수와 비교해도 삼성전자 주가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엿보인다. 그렇게 평가를 해요. 음, 미국 그 주식의 정보 사이트가 있어요. 사이트가 있는데 뭐냐면 그 핀비즈, 핀비즈에 따르면은 어, 지난 일 일에 그 인공지능 투자 부문으로 올해만 주가가 이백삼십팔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의 선행 피이알이 보니까 이십구 점 공사 배야. 이십구 배예요. 에이엠디, 뭐 인텔, 브로드컴 등등해서 선행 피이알도 각각 이십육 점 삼육 배, 이십 점 육삼 배, 십구 점 이육 배 이 정도예요. 어, 삼성보다도 완전 크게 앞서더라고요. 여기에 스마트폰 경쟁사죠. 애플의 선행 피이알도 이십팔 점 육 배입니다. 어, 이처럼 높은 선행 피이알 배수에도, 어, 불구하고요, 미 월가에서는 해당 종목 주, 그 주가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내리는데, 어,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의 종합 그 저널 보니까 그 종합한 그 월가의 애널리스트의 목표 주가 컨센에 따르면은 뭐 엔비디아, 뭐 에이엠디, 브로드컴, 애플에 대한 현재 주가 대비 목표 주가까지, 어, 추가 상승 여력은 각각 삼십삼 점 팔, 삼십 점 칠, 십 점 칠, 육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달한다고 하네요. 인텔만이 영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답니다. 어, 일단은 미국 증시는 국내 증시에 비해서 종목들의 선행 피이알이 전반적으로 높게, 음, 평가되어 있다는 거 고려해야죠. 어, 국내 증시에 상장된 삼성의 경우, 음, 미국 증시에 비해서 유입되는 투자금의 규모에 한계가 있다는 점, 그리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등으로 인해서 주가가 분명 저평가되었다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어, 국내 증권가에서 삼성의 그 주가가 디램 가격 반등 등 이 메모리 반도체 업황 반등에 더해서 엔비디아 향 에이치비엠 쓰리 인증 완료로 관련된 회의론이 불식된 것을 계기로 해서, 음, 삼성이 이제 박스권을 깨고 상승한, 상승할 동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상승할 동력을 갖고 있다. 다만 삼성전자 주가가 그 랠리가 예상보다는 더디게 찾아올 수 있다는 평가도 있어요. 어, 스마트폰 시장하고 기타 가전시장의 상황 등을 고려하면은 기존 예상치보다는 올해 하반기에, 음, 삼성의 실적이 좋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어, 재고평가 손실이 줄어들기 시작한 반도체 부분의 경우에도, 어, 실질 수요가 기대치를 하회할지 여부를 한번 지켜봐야 하지 않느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삼 분기, 사 분기부터는 좋아진다. 좀 참고 견뎌보자. 힘들어도. 어, 아까 깡으로 가는 거예요. 어, 힘드신 분들은 있죠. 당연히 멘탈이 좀 약하거나 뭐 투자 초보분들 이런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으면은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돈을 하라는 게 아니야. 절대로 투자할 때 많은 돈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그 분수껏, 형편, 경제적인 능력, 상황 이런 것들을 다 검토를 해야 돼요. 어, 자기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는데 막 무리하게 돈을 끌어다가 하는 건 안 됩니다. 자, 전 시간에 얘기했죠. 뭐 레버리지 쓰지 말고 빚투하지 말고 긴급한 자금을 가지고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계속 여러분들 불안해하고 조급해하고 계속 가슴 떨리면서 투자하니까 안 되는 거야. 못 버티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방식의 투자는 금물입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마지막 방송 때 뵙도록 해요.